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극복해야할 약점 열여섯 가지. 나폴레온 힐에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일 권. 꿈을 실현하는 성공철학 십삼 단계 중 팔 단계 참고 견디는 마음을 키운다에 나오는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극복해야 할 약점 열여섯 가지 항목을 알아본다. 일. 자기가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모르고 설명도 하지 못한다. 이. 무엇이건 내일로 미룬다. 삼. 공부하고 싶은, 즉 지식을 쌓고 싶은 의욕이 없다. 사. 우유부단하여 정면으로 일과 대결하고자 하지 않고 모든 걸 책임 전가한다. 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명확한 계획을 세우려고 하지 않고 구실을 찾아 발뺌을 한다. 육. 자기만족처럼 불행한 것은 없다. 이것만은 구제할 방법도 없거니와 가능성도 없다. 칠. 중요한 문제가 생겼을 때 직면하여 싸우려고 하지 않고 안이하게 타협하려는 태도의 근본 원인은 무관심에 있다. 팔. 남의 잘못은 혹독하게 책망하나 자기 잘못은 여간해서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다. 구. 소망이 빈약해서 게으름뱅이처럼 안일한 타성에 젖어 있다. 십. 조그마한 실패를 구실삼아 다시 시도하려고 하지 않는다. 십일. 계획을 종이에 쓰려고 하지 않는다. 이래서는 분석도 반성도 하지 못한다. 십이. 눈앞에 아이디어가 번뜩이거나 기회가 와도 손을 내밀어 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십삼. 멋있는 꿈만 그릴 뿐 아무 일도 하려고 하지 않는다. 십사. 노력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대로 지내는 편이 좋다고 생각한다. 이런 사람에게는 이렇게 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다, 이것이 갖고 싶다는 큰 뜻이 결여되어 있다. 십오. 애써 얻으려 하지 않고 도박이나 투기 따위의 유행을 찾는다. 십육. 타인의 생각, 행동, 발언 등이 마음에 걸려, 즉 비난받을 것이 두려워 결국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이것은 이 열여섯 가지 약점 중에서도 가장 큰 적이다. 왜냐하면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어느 누구에게나 잠재의식 속에 반드시 도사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상과 같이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약점 열여섯 가지를 강점으로 승화하고 변화시킨다면 꿈을 실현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이다. 지혜허브 유튜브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